아, 진짜 <laughs> 너무 힘들어. 저 오늘 아침에 딱 landing했는데 되게 뿌연 거예요, 하늘이. 딱 landing하고 보니까 그 모래먼지가 엄청 오늘 심하더라고요. 근데 저 landing하고 이제 집에 와서 지금 자다 일어난 건데 보니까 너무 심해가지고 몇 대는 계속 landing 못하고 뺑뺑 돌았다고 하더라고요. 출발도 delay 되고. 근데 먼지 덕분에 <laughs> 해가 제대로 안 오니까 아침에는 날씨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양파 4분의 1도 안 했는데 이렇게 많아졌어요. 양 조절을 오늘도 실패해버린 뭐 그런. 근데 양파가 매워가지고 아직도 아린 맛이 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장난아 해보고 싶어서 후디를 하다가 오늘은 좀 덜 뿌옇긴 한데 지금 sandstorm 때문에 저희 비행기도 다 delay되고 어제 밤부터 막 landing 못하고 삥삥 돌다가 다른 공항에 잠깐 내려서 막 엄청 정신없나 봐요. 저 친구도 지금 방글라데시에 있는데 한 4시간 delay 됐다고? 이게 별 조합이 아닌데 이게 너무 <laughs> 먹고 싶었어요. 계란찜 진짜 맛있겠죠? 오늘은 나가기 전에 이거 읽어보려고요. 딱 합격하고 나서 출국 선물로 친구가 챙겨준 건데 계속 읽어야지 읽어야지 비행 적응하면 읽어야지 하다가 지금까지 못 읽었거든요. 사실 제가 이런 에세이 장르는 잘 읽지는 않아요. 소설을 제일 많이 읽거든요. 그런 SF 소설이나 특히 미스터리 소설 진짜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달러구트 마저 읽을까 하다가 이거 읽어보려고요. 저는 밥 먹으러 갑니다.
아니, 그 몰발을 육성으로 내뱉었다고?
나 가끔 그러는데 못 알아듣잖아.
아니, 알아들을 수도 있다니까, 민영아.
설렘 좀 말해봐. 이거 찍히냐? 안 찍히잖아.
뭐?
해.
해? 조그맣게 나와. 유튜브 데뷔할 사람.
나 이미 데뷔했음.
<laughs> 맞아.
나도 이미 했는데? 나만 하면 되네.
어?
아.
또 담아줘. 왜 우리 이런 데를 안 왔을까? 하나 더? 우와. 우와. 응. 밥도 맛있겠다. 알겠어. 짜잔. 아주 친구들이 여기를 섭렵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니까 BTS 노래가 나오고 있었네. 진 있어.
<laughs>
방금 거.
다들 항공과 웃음 해봐, 캡처하게. <laughs> 여러분, 제가 ENFP라 가지고 밖에서 놀 때는 기운 있게 막 잘 놀거든요. 근데 집에 들어오면 뭔가 혼이 싹 빠져나가는 <laughs> 그런 느낌이에요. 여러분, 제가 오늘은 자기 전에 이너 뷰티 제품 하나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피부가 잘 뒤집어지는 편인 건 여러분 영상 몇 개만 보셔도 아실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또 몇 달 지났다고 물에는 적응을 했는지 물 때문에 트러블이 올라오는 것 같지는 않은데 다른 이유 때문에 종종 뒤집어지더라고요. 아마 제 생각에는 건조해서 그런 것 같아요. UAE라는 나라 자체가 한국에 비해서 엄청 건조하기도 할 뿐더러 저는 제 직업 특성상 기내에서 일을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비행기 타면 건조한 거 여러분들도 엄청 잘 느끼실 것 같아요. 이게 처음에는 미스트를 들고 다니면서 뿌리곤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게 미스트만으로는 해결이 안 되는 그 속부터 건조한 느낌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막 서칭을 하기 시작했더니 알고리즘 때문인지 콜라겐 제품이 이렇게 광고가 뜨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자연스럽게 이제 콜라겐 효능에 대해서 알게 됐는데 콜라겐을 섭취함으로써 이 피부의 그 근본적인 영양분이 채워지는 거라고 해요.
그래서 아, 콜라겐 섭취를 해야 되나 라고 고민하던 찰나에 마마논마마라는 브랜드에서 저한테 제품을 보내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타이밍 진짜 신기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섭취를 해보고 이렇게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게 되었는데요. 한 일주일까지는 크게 효과를 못 느꼈는데 지속적으로 섭취를 하다 보니까 뭔가 피부 결이 달라지고 속당김이 없어진 게 저한테도 느껴지더라고요. 바로 이 제품입니다. 마마논마마 리턴투 20 콜라겐 15,000 이렇게 써있는데요. 이 뒤에 있는 숫자 15,000이라는 게 콜라겐 함량을 뜻해요. 요즘에는 그 저분자 콜라겐이라고 해서 입자가 작아서 흡수가 잘 된다라는 콜라겐들이 시중에 있는데 이게 아무리 분자 크기가 작다고 하더라도 애초에 콜라겐 함량 수치가 높지 않으면 의미가 없다고 해요. 근데 이 마마논마마 제품은 국내 1위 최고 함량의 콜라겐이 들어있다고 합니다. 더군다나 이 마마논마마 콜라겐 제품도 저분자 크기의 콜라겐이라서 피부에 촘촘히 흡수된다고 해요. 휴대하기에도 진짜 좋아서 밤빙이 있을 때는 기내에 챙겨 다니면서 이걸 챙겨 먹어주곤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비행 시작하고서 이 건조한 게 손에도 나타났어요. 제가 지난 브이로그에서도 제 손 튼 거 다 보여드렸잖아요. 근데 진짜 신기한 게 이 콜라겐은 섭취를 하면 몸에 안 좋았던 부분부터 빨리 개선이 된다고 하거든요. 근데 정말로 지금은 핸드크림을 바르는 횟수가 줄어들었을 정도로 손 건조한 게 엄청 나아졌어요. 그래서 그때 다시 한번 와, 이게 제품력이 진짜 좋구나를 몸소 느꼈습니다. 이 마마논마마 콜라겐은 자기 전에 마셔야 효과가 더 크게 나타난다고 해요. 제가 원래 뭐 챙겨 먹는 거 잘 못하거든요. 근데 얘는 딱 자기 전에 마셔주면 되니까 이거 마시고 자는 이런 루틴으로 요즘 생활을 하고 있답니다. 이따 자기 전에 제가 직접 한번 마셔보는 걸로 하고, 또 마지막으로 제가 이 제품의 광고를 결심하게 된 이유가 이 브랜드 측에서도 제품력에 자신이 있기 때문에 100% 책임 환불제를 실시하고 있다고 해요. 그 말인 즉슨 드셔보시고 피부에 맞지 않으면 100% 환불이 가능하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 궁금하신 분들은 부담 없이 구매를 하셔서 드셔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더보기란에 이 제품 링크 걸어둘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맛은 타트체리랑 레몬 맛이라고 하는데요. 제가 먹을 땐 그 매실 맛 나요. 초록 매실 되게 진하게 응축시킨 맛? 그래서 전혀 거부감이 없고, 가끔 뭐 콜라겐은 잘못 먹으면 비린 맛이 난다고 하는데 저는 이 제품이 제가 먹어본 첫 콜라겐이라서 다른 제품이랑 비교를 할 순 없지만 되게 거부감 없어서 잘 마시고 있습니다. 그냥 음료수 같아요. 그리고 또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 이 마마노마마 콜라겐 제품이 국내 최대 콜라겐 생산 전문 업체인 젤텍이라는 회사에서 제조된다고 해서 굉장히 신뢰할 수 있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 제품 한 병 안에 엘라스틴이랑 히알루론산이라는 성분이 같이 들어있대요. 이 성분들이 그 콜라겐의 흡수를 도와주는 제품인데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따로 이런 부원료들을 챙겨 먹지 않아서 더욱더 간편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처럼 스킨케어 이외에도 이렇게 이너 뷰티 제품으로 피부 건강 챙기시고 싶다면은 요거 드셔보시는 거 추천합니다. 여러분 그릭 요거트 좋아하시면 꼭 식빵에다 발라 먹어보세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Sister, yo.
오늘은 두바이몰 왔습니다. 친구는 아부다비에서 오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의 다 왔다고 해서 이제 곧 만날 것 같아요. 다 너무 맛있겠다. It looks so delicious. 이 얼음이 커피 얼음인가 봐요.
So cute.
Yeah. 이게 또 따뜻한 우유다.
It's warm milk.
그래서
Yeah, I have to melt the ice.
대박.
I want to take video.
귀여워. 진짜 맛있겠다.
Thank you.
귀요미.
<laughs>
귀요미 คืออะไร 귀요미 น่ารัก
먹어봅시다. 어때요?
ทำหน้าแบบพิเศษ
그냥 식빵인데? 버터 없나? It's just white bread.
Yeah.
Butter. That's it.
Or jam. Yeah.
예쁘다.
왜 멈춤? <laughs> 너 찍는 거야.
아, 내가 방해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프로 유튜버의 모습.
야, 이거 진짜 요즘 감성 아니냐?
요플레 퍼먹고 싶던 걸.
야, 너무 귀엽다.
얘는 뭐야?
그거 그냥 초인가 보다. 응.
너무 귀엽다.
야, 이것 봐.
얘 너무 예쁜데?
이것도 있어. 응. 예쁘다. 저 테이블보인가? 이런. 나. 아니, 이거 살짝. <laughs> 아니야?
진짜 너무 귀여워. 저 문어 뭐야? 잠깐만.
저 그거 아니야? 표정 바뀌는 거?
뒤집히나?
아닌가? 아니네.
다리 봐.
그냥 다리였음. 이거 진짜 귀엽지 않아요? 진짜 완전 내 스타일. 자리가 있었으면 좋겠다. 야, 진짜 웅장해.
이걸 진짜 파는 거야? 아니면 2만 인이지.
아니지, 이제 그냥, 얘는 그냥 이제, 어.
전시지.
와, 진짜 신기해. 알지?
어. 근데 맞아? 약간 미용실 파마하는 아줌마 같다.
이상해.
못 파나?
뭐야? 이게 진짜 맛있어.
냄새부터 다른데?
너 놀랄 수도 있어.
진짜?
<laughs> 기분 좋아지는 맛이야. 몽글몽글해.
맞아.
들어가면 그냥 이렇게 동그란 거에 이렇게 그냥 매트가 이렇게 딱딱 돼 있는 거야. 되게 좁아.
동그란 거에? 동그란 게 뭐야?
그러니까 동그랗다기보다 그냥 이렇게 계단 타고
내려. 운이 좋아. 그것도 운이 또 좋아야 돼.
하마터면 3일 까지 3개를 할 뻔한 거야. 나 죽었을. 그냥 그 공부하는 것 자체가 나는 힘들었어.
오케이. 이 오이는 뭐야?
오이가 어디?
피클인가?
응? 너 오이 좋아해?
아, 피클은 먹는데 오이는 그냥 그래.
나도. 근데 나 사진 또 먹.
맛있어.